안녕하세요. 머리 쉽게 알려주는 이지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한 분이 드라마 마인에서 이현욱 머리 해주세요, 이현욱 머리 해주세요, 이현욱 머리 해주세요 계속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바로 찍게 됐어요. 그동안 제가 애즈펌도 많이 했고 이런 스타일의 머리도 많이 해서 조금 최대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현욱님 머리를 보면 그냥 전형적인 애즈펌 스타일의 머리고 딱히 뭘 컬을 화려하게 한다기보다 그냥 깔끔한 느낌의 애즈펌 하면 떠오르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따가 가르마가 자꾸 이런 식으로 휘게 되는 분들, 근데 정말 유용한 팁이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세요. 가르마를 나눠줄 부분에 볼륨을 좀 살려주세요. 오늘은 여러가지 방법 필요 없이 그냥 끝머리에다가 컬만 이렇게 주실 거예요. 그래서 뭐 굳이 핀셋으로 나눌 필요도 없고 그냥 잡히는 대로 살짝 옆으로 넘겨줘서 너무 세게 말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저처럼 생머리이신 분들이 끝이 자연스럽게 감길 수 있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또 곱슬이 너무 심하신 분들은 약간 펴주면서 해주시면 되겠죠. 드라이기로 아까 볼륨을 살려줬던 부분을 써주세요. 그 다음에 가르마를 나눠주시고 가르마 부분을 잡고 위로 올려준 다음에 열어주시고 나서 반대로 틀어서 식혀주세요. 그리고 뒤로 넘겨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들어주시고 살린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이 반대로 식혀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반대로 식혀줘야지 이 앞부분의 머리들이 뒷방향으로 가게 돼요. 중간중간 컬이 좀 약해 보인다 하는 부분만 뭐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충분하면은 그냥 놔두셔도 되고, 뒷머리 부분도 볼륨이 좀 많이 죽어서 납작하신 분들은 고데기로 한번 말아주면 좋아요. 이현욱님 머리는 조금 촉촉해야 돼가지고 이런 wet 왁스를 이용해서 스타일링 해줄 거예요. 이렇게 비벼주신 다음에 머리를 끝머리만 꾸깃꾸깃해서 왁스를 묻혀주세요. 머리 모양도 흐름을 이렇게 뒷방향으로 흐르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고정은 가르마 부분을 중점적으로 고정해주되 그 부분만 가볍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드라이기로 가르마 부분은 꼭 다시 한번 말려주셔야지 유지력이 올라가요.
오늘 드라이했던 걸 한번 요약해드리면, 똑같이 항상 가르마 부분에 탈 곳은 볼륨을 살려주고 그냥 전체적으로 끝부분에 컬만 볼륨을 살려서 잘 넣어주신 다음에 이 가르마 부분을 살려줄 때는 꼭 반대 방향으로 넘겨서 식혀주는 게 정말 중요하고, 촉촉한 타임에 왁스로 발라주되 스프레이로 고정할 때는 가르마를 반드시 중점적으로 고정을 해주면 드라마 마인에서 나온 이영웅님의 내추럴 애즈펌이 완성되게 돼요. 오늘 스타일링 중에서 어려웠던 부분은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